우리 집 앞 점집과의 소음 문제로 다툼이 있었는데 무당의 경고를 무시했다가 몸이 아프기 시작했음. 그래서 다른 무당을 찾아가 봤지만 큰 도움이 되지 못했고 신병을 고친다는 외국인 주술사를 소개받아 찾아갔는데 그분이 우리 집에 와서 의식을 진행해 주신 뒤 놀랍게도 아버지의 건강이 호전되기 시작했음. 며칠 뒤 최종 해결을 하기 위해 주술사분이 다시 오셨고 곧 영적 싸움이 있을 건데 장군신을 치려면 강력한 신의 힘을 빌려야 한다고 하셨음. 그리고는 각종 도구들을 탁자에 내려놓고 앉으시더니 종 같은 걸 치면서 외국어 주문을 외우기 시작하셨음. 근데 그때 밖에서 무당 굿할 때 나는 악기 소리들이 나는 거임. 주술사분은
여기서 저 샤먼과의 영적 싸움에서 이기면 저주가 되돌아갈 거다.
라고 하시더니 갑자기 일어나서 뭔가를 밀어내는 듯한 행동을 하셨는데 몸을 진짜 완전 바들바들 떠셨음. 그렇게 1시간 정도 흐른 후 실신했다가 깨어나셨는데
영적 싸움에서 이긴 것 같다.
라고 하셔서 내가 그 무당한테 저주가 돌아간 거냐고 물으니까
이런 걸 한국말로 역사를 맞았다고 한다.
라고 하셨음. 근데 소름 돋는 게 잠시 후 구급차가 오더니 그 무당을 데려갔는데 다리를 크게 다친 것 같았음. 주술사분은
장군신의 힘이 약해지면서 샤먼이 작두탈 때 잡아주지 못해 베인 것이지. 역사를 크게 맞아서 조만간 그 효과가 나타날 거다.
라고 하셨는데 정말 이틀 뒤에 아버지가 거짓말처럼 다시 예전처럼 건강해지셨고 이후 무당은 신발이 다 날아갔는지 손님이 뚝 끊겨서.